올해도 어김없이 네이버의 개발자 행사인 DEVIEW 이천십팔이 열렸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역시 송창현 네이버 씨티오의 기조연설이 있었는데요. 작년 DEVIEW keynote에서 송 씨티오가 정의한 생활환경지능, 영어로 Ambient Intelligence가 또다시 언급됐습니다. 올해 기조연설의 주제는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아니라 생활환경지능이었는데요. 정리하면 빅데이터, 머신러닝, 딥러닝, 추천 알고리즘 등 네이버가 개발하고 있는 기술들이 클로바, 파파고, 실내 자율주행 로봇 등의 서비스가 되어 생활 속 깊숙이 자리하고 결국 눈에 띄지 않게 사라져버린다는 뜻입니다. 영어로 ambient는 생활이라고도 하지만 주변이라는 말로 번역하기도 하는데요. 쉽게 말해 배경음악 같은 걸 ambient라고 볼 수 있습니다. 메인은 아니지만 어떤 배경음악을 쓰느냐에 따라 동영상의 느낌이 확 달라지는 경우가 있죠. 송 씨티오가 말하는 ambient intelligence가 바로 이런 겁니다. 기술이 주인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인공을 더 부각시켜주는 조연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여기서 주인공은 인간의 윤택한 삶이고요. 조연은 네이버의 기술인 셈입니다. 여기까지가 작년 데뷰에서 발표된 내용이었는데요. 올해는 이 기술을 실현할 핵심 플랫폼이 공개됐습니다. 이름하여 엑스디엠 플랫폼. 약어를 풀면 Extended Definition and Dimension Map입니다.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 고정밀 실내 지도 솔루션입니다. 작년 데뷰에서 기존 기술로 구현하기 어려웠던 정밀한 실내 지도에 관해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걸 해결하는 로봇이 필요하다며 엠원과 어라운드를 공개한 바 있죠. 이 로봇들이 엑스디엠 플랫폼에 통합이 됐고 또 새로운 기술들이 추가되기도 했습니다. 엑스디엠 플랫폼은 크게 엑스디엠 Wayfinding과 엑스디엠 Autonomous Mobility로 나눠지는데요. Wayfinding은 일종의 서비스로 볼 수 있습니다. 이걸 활용하면 네이버가 로봇을 통해 제작한 고정밀 삼 차원 실내 지도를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것이죠. 별도의 시설을 설치하지 않고도 실내 길 안내 서비스 같은 걸 서드 파티 업체들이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에이알 내비게이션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내비게이션과 에이알 인터페이스를 결합해 에이알을 활용한 길 안내뿐 아니라 사용자에게 유용한 쇼핑 정보 같은 것도 보여주는 거죠. 엑스디엠 Autonomous Mobility는 자율주행 로봇을 위한 솔루션입니다. 여기에는 자율주행 로봇인 어라운드와 자율주행 자동차용 에이다스, 하이브리드 에이치디 맵이 포함됩니다. 네이버는 직접 자율주행차를 만들기보다는 자율주행을 가능하게 하는 제반 기술에 더 역점을 두고 있는 셈이죠. 하나의 예로 하이브리드 에이치디 맵이란 기존 지도들이 가지고 있었던 단점을 보완하는 고정밀 지도인데요. 고정밀 항공사진과 모바일 매핑 시스템 차량을 통해 수집한 데이터를 결합해서 자율주행 차량을 위한 전용 지도를 구축한 것입니다.
어라운드의 경우 지난해 실내용 자율주행 로봇으로 공개가 됐었는데요. 올해는 어라운드 G라는 좀 더 진화되고 길 안내에 최적화된 버전을 공개했습니다. 엑스디엠 플랫폼 외에 네이버 지도 에이피아이가 대대적으로 개편된다는 소식도 공개가 됐습니다. 기존에는 웹과 모바일 에이피아이 딱 두 가지만 제공해왔는데요. 이제 아예 유료로 마음껏 쓸 수 있는 Enterprise 에이피아이라는 걸 새로 공개하고 다양한 업체들이 네이버 지도를 더욱 폭넓게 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다이내믹 지도판이란 기능을 넣어서 이용자들이 특정 장소에 대한 부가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했다네요. 네이버 지도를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지도가 최근에 많이 바뀌고 있다는 걸 느끼셨을 텐데요. 작년에 그렇게 구글 정밀 지도를 쓰지 못하도록 막는 데 동참하더니 이런 큰 그림이.
이 뭔 개소리야?
이번 DEVIEW keynote를 통해 네이버가 하고자 하는 ambient intelligence의 실체들이 조금씩 윤곽을 잡아가는 모습을 보았는데요. 특히 지도에 상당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내년에는 처음으로 씨이에스에 참가해 기술력을 뽐낸다고 하니 더욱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네이버가 추구하는 생활환경지능이 어떻게 우리 삶을 바꿀지 지켜보는 재미가 있겠네요. 저는 테크수다의 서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